푸잉! 프리니 여러분, 삼국지 게임 좋아하시나요? 오늘은 2023년 상반기 출시 이후 꾸준한 사랑을 받아온 고퀄리티 수집형 전략 RPG 삼국 올스타의 1주년을 맞아 특별한 소식과 함께 게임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삼국 올스타는 단순한 삼국지 게임이 아니에요. 초능력이라는 독특한 요소를 가미한 이세계 삼국지를 배경으로 기존 삼국지의 역사적 설정을 유지하면서도 신선한 재미를 더했는데요. 파이널 판타지 시리즈와 귀멸의 칼날 프로듀서들이 공동 참여하여 제작한 게임으로 엄청난 고퀄리티 사운드를 들으며 엔픽셀과 협업한 아트 디자인으로 젊은 세대의 눈높이에 맞춘 현대적 감성을 녹여냈는데요. 덕분에 구글 플레이 스토어와 앱스토어에서 꾸준히 평점 4.0 이상을 기록하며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이세계물이 결합된 설정으로 인해 기존 삼국지와 스토리가 다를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삼국지와 삼국지 연의의 IP를 활용하여 기존 삼국지의 역사적 설정을 해치지 않으면서도 자연스럽게 초능력이라는 요소를 결합하여 제작되었는데요. 스토리는 삼국지 연의의 흐름과 비슷하며 친숙한 삼국지의 주요 인물들은 물론 상상력에 기반을 둔 오리지널 캐릭터를 만나볼 수 있어 삼국지를 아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 모두에게 흥미로운 볼거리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늘에서 떨어진 플레이어가 동탁을 견제하고 유비, 관우, 장비, 조조 등과 함께 삼국 역사의 한복판에 뛰어들면서 펼쳐지는 이야기는 몰입감을 더해주고 있네요. 6명의 무장을 배치하면 자동으로 진행되는 전투는 최대 3배속 및 스킵 기능을 지원하여 빠른 성장을 돕는데요. 바람, 불, 얼음, 번개 등 자연 요소 스킬과 플레이어가 사용하는 강력한 신무 스킬로 화려한 전투를 즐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전 모드에서 상대방과 같은 무장을 편성하더라도 결속 가능한 무장을 편성해 버프를 획득할 수 있고 공격 순서에도 전략이 필요한 것을 특징으로 하고 있네요. 이외에도 추천 진영을 참고하여 배치하는 등 초보자를 위한 편의사항이 있으며 나만의 최적의 조합을 찾아나가는 재미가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게임의 가장 중요한 특징 중 하나는 바로 무장 육성이 굉장히 쉽다는 점인데요. 덱을 자주 교체해야 하는 수집형 RPG의 특성상 다른 수집형 게임들은 매번 새로운 캐릭터를 육성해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었지만 삼국 올스타는 기존 무장의 레벨, 등급, 장비, 전혼 등을 드래그 한 번으로 신규 무장에게 전부 계승할 수 있는 시스템을 제공해 낭비하는 재료 없이 손쉽게 덱을 교체할 수 있습니다. 일반, 희귀, 전설, 신화의 등급으로 나누어진 50명 이상의 무장들을 수집할 수 있지만 일반 무장도 신화급으로 초월 가능해 강력한 무장을 육성해야 한다는 부담 없이 플레이어가 마음에 드는 무장을 편하게 선택하여 육성하면 되네요.
마음에 드는 무장은 가위바위보, 기억력, 탐험 등 다채로운 미니게임과 호감도 시스템을 통해 새로운 이야기와 전투력 상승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일정 레벨에 도달하면 적토 부스터를 사용해 일상 퀘스트와 던전을 매일 숙제처럼 할 필요 없이 one click으로 빠르게 클리어할 수 있으며 로그인하지 않아도 성장 가능한 방치 시스템은 캐릭터 육성과 PVP에 집중할 수 있도록 편의사항을 지원하고 있어 초보자도 지루함 없이 쉽게 육성할 수 있네요. 2023년 상반기 런칭 후 2개월 및 0.5주년에는 유저들과 대면하는 오프라인 행사를 개최하는 등 적극적으로 의견을 청취하여 성의 있는 운영을 하였고, 곧 다가올 1주년에는 무려 2명의 신화 계급의 무장 신격 장료와 신격 장비를 지급하면서 많은 돈을 아끼게 해줄 엄청난 보상을 준비 중이라고 밝혔는데요. 여기서 1주년 혜택을 간략히 소개해드리자면 신화 계급 무장은 신격 장비와 신격 장료를 지급할 예정이며, 특히 신격 장료는 값어치가 높고 여러 진영에 조합할 수 있어 한 시즌에서만 사용 가능한 영웅이 아니라 언제든지 쓸 수 있는 최고 등급의 무장입니다. 기존에 플레이해보지 않았던 초보자분들도 혜택을 받아 빠르게 초기 퀘스트를 클리어할 수 있으니 플레이해보시길 추천드리며, 기존 플레이어들은 자신의 진영에서 새롭게 조합하여 랭킹을 올릴 기회가 될 수 있으니 이벤트에 참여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추가로 전용 커스텀 이벤트인 대부호 이벤트를 통해 주사위를 굴려 지정된 칸에 도달하면 금빛 기와를 획득하여 이를 건축으로 레벨업하여 화폐를 생산해 상점에서 각종 핵심 육성 아이템을 교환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점은 돌발 사건을 유발하여 친구의 기와를 뺏고 뺏기는 이벤트로 친구와 함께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전 서버 챔피언십이 열리게 되는데요.
기존 PVP 모드처럼 BP를 추가해 자유롭게 무장들을 밴 픽하여 상대 진영을 억제할 수 있도록 했으며,
육성 진도를 평준화하였고 획득하지 않은 모든 무장을 선택할 수 있어 과금의 유무와 상관없이 오로지 전략으로만 싸울 수 있습니다. 높은 랭킹을 기록하면 실물 금반지를 받을 수 있다고 하니 게임을 통해 살림살이의 보탬이 되는 소소한 재미를 느낄 수 있겠네요. 예전 0.5주년 챔피언십 경기에서 최종 3위는 카페 커뮤니티 배너에 이름을 전시해 모든 유저가 볼 수 있도록 했었는데요. 1주년 경기에서도 비슷한 영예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니 삼국지를 통해 돈과 명예를 얻고 싶은 분들은 이번 기회에 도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삼국 올스타의 게임 소개와 두 개의 신화 등급 무장을 100% 받을 수 있는 다가올 1주년 이벤트에 대해서 설명드렸는데요. 기존 플레이어와 신규 유저가 대거 유입되어 재미있는 경기와 이벤트를 즐기면서 게임을 즐겨보시길 바랍니다. 다양한 게임 정보를 가장 먼저 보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